선별진료소에서도 전주역과 터미널, 그 밖의 공공기관에서도 코로나19 발생부터 지금까지 공무원들은 24시간 비상체제 속에 기약 없는 사투를 벌이는 중입니다. 전주시 코로나19 상황실에 뜻밖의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지역 유치원 원장 등 관계자들로 과일과 음료수 등 간식거리와 함께입니다. 방역 최일선에 있는 직원들을 격려하기 위한 방문입니다.
이런 환경을 우리 아이들에게 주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상황실에서 열심히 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빨리 볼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은 더 있습니다. 시 재난상황실과 보건소 등에 매일같이 커피를 보내주는 카페 사장들. 더욱 힘을 내달라며 비타민 음료며 치킨 등 야식거리에 아예 식사를 위한 도시락까지 보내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많은 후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공무원들이 상황실 24시간 운영하는데 너무 많은 힘이 되고 있고 격려가 되고 있습니다.
지역 기업의 통큰 기부도 있습니다. 닭고기 전문업체 하림은 6일 코로나19와 맞서 싸우는 의료진과 도내 자가격리자를 위해 삼계탕 3,000개를 전북 적십자사에 보내왔습니다. 이곳에도 시민들의 크고 작은 정성이 계속해서 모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다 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게 하림 같은 그 큰 기업체에서 어려운 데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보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코로나19로 인해 대한민국 전체가 힘든 지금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과 응원이 방역 최일선의 고단한 피로를 조금이나마 풀어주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